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수지입니다. 자, 오늘 열 강, 십 강입니다. 내용은 약속 잡기. 자, Situation English인데 여러분들이 약속을 잡을 그런 일정들이나 상황이나 굉장히 많죠. 근데 약속을 잡을 대상이 누군지에 따라서 내가 약간 예의를 지켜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캐주얼하게 해도 되는지 거절을 해도 괜찮은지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될 텐데, 오늘은 생활 영어가 아니다 보니 여러분들이 남친하고 여친하고 뭐 밀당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고요. 어, 비즈니스 세계에서 좀 예의를 갖춰서 거절할 때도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붙인다든지 또 다음 일정을 다시 잡을 때 어떻게 잡는다든지 뭐 약속이나 어, 장소나 이런 어, 시간을 약속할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그런 표현들을 오늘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음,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라고 이니셜을 써봤어요. 자, keep in mind. 어, 중요한 사항이에요. 자, C는 뭘까요? 뭐의 약자일까요? C는 자, 보여드릴게요. consideration입니다. 자, consider이 동사죠. 고려하다, 배려하다. 그러면 consideration은 배려심 이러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배려한다는 거는 상대방을 배려해서 어, 내가 이기적으로 내가 가까운 곳에 만나야 돼. 뭐 나만 시간이 되는 것만 바쁘니까 딴 데는 안 되고 내 시간 맞춰줘. 이런 거는 안 돼요. 그렇죠? 너무 예의가 없고 rude하죠. 그래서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 사람과 더 가깝게 더 좋은 비즈니스를 더 넓혀 가시려면 배려하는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자, 여기 조금 비슷한 단어긴 한데요. E는요, adequate. 따라해보세요. Adequate. 우리가 etiquette 이러는데 adequate, manner도 되고요. 자, 이 예의 범절을 지켜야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거절할 때 아까도 좀 얘기했지만 그냥 안 돼요, 저 바빠요 이러면 어때요? 밀당하는 거야, 남자친구한테. <laughs> 네? 아, 바빠서 안 돼요 이러고 안 바쁜데 그냥 한번 밀어보고 또 당길 때는 어, 뭐 하세요? 오늘 저녁 시간 되는데 또 이러는 거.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adequate이라는 거는 거절할 때 좀 많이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장소나 시간을 정할 때도 그 사람한테 약간 매너를 보이면서 정하는 거지 꼭 그때만 된다, 그때는 안 된다 이렇게 딱딱 잘라서 얘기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약속을 잡는 게 어, 비슷하네, 별다를 거 없네, 맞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각하고 이 배려하는 마음들은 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다 통한다라는 거를 아시면 됩니다. 자, F는 뭐의 약자냐면 following의 약자예요. 자, following은 그 차후에 처리예요. 자, 만나고 왔는데 그냥 연락이 하나도 없어. 예. 그 뭐 연애할 때는 또 연락이 하나도 없으면 또 남친이 전화 와서 뭐 화났니 막 이러죠. 근데 비즈니스 세계에서 만나고 나서 이 만남이 어땠어요? 고마웠습니다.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Informative 했습니다. 아니면 다음에 우리 또 언제 만날까요? 라는 그런 약간 짧은 인사말을 좀 드린다면 그 돌아가신 분, 그 나라로 돌아가시면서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서 아, 오늘 미팅이 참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남의 약속을 하는 것부터 해서 끝나고 나서 follow up 하는 것까지, 즉 인사말까지 어떻게 어, perfect하게 여러분들 약속을 잡기를 어, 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도와드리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유용한 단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단어들이 아, 이렇게도 쓰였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 내가 알고 있는 쉬운 단어였는데 나는 이렇게 안 쓰고 있었는데 이게 비즈니스 상황에서 이렇게 쓰일, 수, 쓰일 수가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을 그냥 활용하시면 됩니다. 즉 다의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그냥 쭉 보여드릴게요. 자, suit이라는 게 우리가 알맞다, 적당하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어, that suit me 하면은 그거 나한테 적당해, 적절해 그래요. 근데 여러분은 suit하고 fits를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습니다. F I X 그건 옷이 좀 잘 맞다. That it, the suit uh, 어, fits me, 뭐 this jacket fits me 그러면 그 옷이 잘 맞다요. 그러니까 suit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시간이나 이것이 나의 일정에 맞게 맞는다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이 되니까 이따가 이거를 문장에 넣어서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자, make는 만들다 많이 아시죠? 뭘 만들어요. 뭐 make cake. 근데 이건 도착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Arrive. 그래서 아버지가 막 운전을 해서 도산까지, 부산까지 갔어요. 자, 여섯 시간 걸렸습니다. 자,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Oh, we finally made it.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래서 도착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의 뜻도 있어요. 자, 부장님이 회의에 못 오신대요. 그래서 제가 전달합니다. 어, he just called me. He cannot make it to the meeting. Make라는 단어를 써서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단어이기 때문에 make it uh, to something 이렇게 해서 그거 할 수 있다, 가능하게 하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move 아시죠? 움직이는 거. 자, 일정을 옮기고 싶으세요? 그죠? 또는 뒤로 미루고도 싶으시죠? 그죠? 뭐 사람 일은 모르니까 급한 일이 또 생길 때는 그럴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럴 때는 반드시 이유를 얘기하면서 해야 되는 게 adequate manners입니다. 자, 그래서 move up을 쓰면은 당기는 거니까 일정을 옮기는 거고요. 어, 미루는 거는 put off. 이렇게 미루는 거는 미는 거니까 이게 미루다입니다. 뒤로 미루는 거예요. 자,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가 바로 postpone이에요. 자, 여러분 영어는 T 발음이 이렇게 자음 사이에 끼어 있잖아요. 그러면 잘 발음을 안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post 하지 마시고 postpone 해보세요. postpone. 오케이. 좋아하세요? 자, postpone. 오케이. 자, much better. 자, 그 다음에 맞추다라는 fit가 있습니다. 음, 오케이. 그래서 suit하고 fit하고 fix. 이 세 가지를 혼동하시면 안 되는데, fit, 누구한테 맞추다. I will fit your schedule. 이러면 나, 내가 너의 스케줄에 맞출게. 이런 표현이에요. 자, 이러한 유용한 동사들, 여러분 이미 알고 있었던 동사들, 맞죠? 자, 이런 것들이 약속을 잡는 일정을 변경하고 미루는 거에 굉장히 많이 활용된다는 거를 일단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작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세요. 제가 one, two를 어, 해서 좀 많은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좀 스타일이 있어요, 사람들이.
내가 좀 공손해서 이걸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약간 좀 우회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가능한 여러 가지 표현을 보여드리려고 일과 이로 이렇게 나눠서 알려드립니다. 자, 날짜 정하기에 첫 번째, 미팅 위해서 언제가 좋으세요? 자, 이렇게 묻고 싶죠. 왜? 언제라는 게 때를 나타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거를 영어로 한다면 제가 바로바로 그냥 드릴게요. When is a good time for our meeting? 그냥 따라 한번 해보세요. When is a good time for our meeting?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a good time이라는 거. 전치사 for까지 중요하죠. 그래서 언제가 좋은 시간입니까? 위하여 우리의 회의를. 이렇게 직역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순차적인 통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순차, 순차적인 해석. 그래서 언제, is 좋아, time이 for 위해서 우리의 미팅을. 그럼 해석은 바로 그냥 싹 지나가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표현. 금요일 괜찮으세요? 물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금요일이 되니까 약간 <clears throat> 적극적이긴 한데 금요일 어떠세요? 금요일 괜찮습니까? 자, 이게 convenient의 형용사를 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편의점이 뭐예요? 편의점. Convenience store 그러죠. 왜? 편리하니까. 그건 명사 형태예요. 그럼 convenient 그러면 뭐 이거는 형용사죠. 그래서 is it convenient for you 그러면 Friday가 당신에게 편리하세요? 괜찮으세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선 제가 의역을 해서 괜찮으세요? 그래서 뭐 Are you okay with Friday? 이거보다는 Is this Friday convenient for you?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으세요. 오케이? 그래서 convenient가 또 나올 거니까 잘 기억하고 계시고 스펠링 잘 기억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 날짜 정하기 이. 수요일 오전에 시간 있으세요? 자, 수요일에 제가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거죠. 자, 그 사람은 듣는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수요일에 오전에 시간이 있구나라고 알고 이제 대답을 어, 있다 없다로 할 겁니다. 자, 수요일 말고 여기다 활용을 하시면 돼요. 월요일 오후, 뭐 어, 금요일 음, 점심 때 이렇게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야, 여기서 조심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전치사 on을 쓰셔야 된다는 거. in을 쓰면 안 돼요. 자, 전치사는 어디에 여기서 장단을 맞춰준 거, 준 걸까요? Wednesday 장단을 맞춰준 거지 morning에 장단을 맞춰준 게 아니죠. 그럼 아침에를 뭐라 그러죠? In the morning. 관용구로서 the를 써야 돼요. 점, 점심은 어, in the afternoon, 뭐 오후니까. 자, 저녁은 in the evening. 그 다음에 밤은 또 뭘 써요? At night. 그래, at night. 자, 전치사 이렇게 어렵죠? 근데 어떤 학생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선생님, 저 In the night 이라는 노래 들어봤는데요. 어, 그때는 왜 in the night이에요? 막 이러는데 그거는 그 가사 내용이 in the night의 특별한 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지 않은 일반적인 그냥 아침, 오후, 저녁, 밤 이럴 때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at night. So I sleep uh, late at night 그러죠. 나 늦게 자. 보통 그 자는 밤은 그냥 보통 밤인 거야. 근데 거기 노래에서는 in the night 이라는 것이 특별한 밤일 때는 in을 쓴다라는 거를 참고하시고, 자, 오늘 또 딴 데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 stop할게요. 자, do you have time? 시간 있으세요? 왜 time은 불가산이어서 a, the 이런 거 안 넣어요. 근데 아까 아, 선생님 아까 a 넣으셨잖아요 이럴 거예요. 그럴 때는 넣어요. A good time.
A good time, 형용사를 쓸 때는 a good time 이렇게 넣습니다. A great time. I had a great time. 그런데 그냥 시간 있다, I don't have time, I have a lot of time 이럴 때는 time이 가산이 아닌 불가산으로 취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거는 morning까지 해서 시간 있으세요? Do you have time on Wednesday morning? 한 번 더. Do you have time on Wednesday morning? 자, 이렇게 굉장히 쉬운 단어들이죠. 자, 바쁘지 않으시면 오늘 저녁에 만나고자 합니다. 자, 조건을 걸었어요. 안 바쁘면 좀 보자. 바쁘면 괜찮아요, 이거죠. 그러면 if가 꼭 들어가야 되겠네. 그죠? 바쁘지 않다면을 넣어야 되니까. 자, 오늘 저녁에 만나고자 합니다가 먼저 나오겠죠? 그 다음 바쁘지 않으시면을 뒤에 뺄게요. I want to see you, I want to see you this evening. 내가 오늘 저녁에 보고자 합니다. If you are not too busy. 자, 당신이 그리 바쁘지 않다면, 여러분 too가 여기서는 very를 쓰면 어떨까요? If you are not very busy. 땡, 틀려요. 왜? 어, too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좀 부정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 제가 날씨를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러면 내가 더워서 그냥 덥다지 너무 더워서 싫다라는 것까지 표현이 이게 어, 결정을 해주는데, 야, 날씨가 참 덥다. 뭐 나 날씨 괜찮아. 이런 날씨 괜찮아. 견딜만해. It's very hot. It's very hot. 예요. 근데 제가 이래요. Oh, it's too hot. It's too hot. 그러면 제가 그 날씨가 더워서 싫다는 얘기가 돼요. 어, 그래서 too는 무슨 의미가 있다? 부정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if you are not that, if you are not too busy, if you are not that too busy 이렇게 해서 더 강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너무 바쁘지 않으면, 그죠? 너무 바쁘지 않으면 어, 만나고자 합니다. 이런 very하고 too에 대한 어, 차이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표현 넘어갈게요. 자, 제가 순서대로 가는데 이제 승낙을 하는 거예요. 질문이 던져왔으니 자, 만납시다. 자, 그러면 이따가 뭐 할까? 어, 거절도 나오겠죠. 자, 승낙은 어떻게 해야 돼요? 흔쾌히 기분 좋게 해야지. 아, 뭐, 뭐, 그 억지로 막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쵸? 자, 승낙은, 어, 내일 금요일 괜찮습니다. 어, yeah, yeah, oh yeah. 뭐, 이게 구어체예요. Yes나 yeah. 어, Friday suits me. 여기서 suit가 나왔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단어 suit me, Friday suit me, Monday suits me, tomorrow suits me, 뭐 the day after tomorrow suits me, 내일 모레도 괜찮아요? 어, 이런 식으로 something suit me 하면은 나한테 그게 적당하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쉬운 단어 쓰세요. 음. 자, 그 다음 당신 편한 시간 다 괜찮아요. 자, 이거는 어때요? 좀 적극성이 보여지죠? 제가 시간 다 맞춰 드릴 테니까 시간 다 괜찮습니다. Any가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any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불특정 강조 모두를 나타낸다고요. Any time will be convenient for you. 어, convenient for me네요. 그렇죠? 자, anytime would be convenient for me. 자, 여기서 me보다는 뭐가 좋을까요? 음, 나한테 편리한 시간 다라기보다는, 자, 이건 약간 개인적이어서 you로 좀 바꾸도록 할게요. 제가 즉석에서. 네. Anytime would be convenient for you. 당신한테 맞는 시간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anytime would be convenient for you. 당신한테 시간 다 괜찮은 시간 맞춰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승낙 이. 그 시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가 느껴지세요? 약간 소심? 그쵸? 같아요. 이거예요. 시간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 좀 직선적인데, 자, 같아요 하고 이렇게 좀 돌아가는 우회적 표현이죠. 자, 그럼 조동사의 과거형을 씁니다. 뭐가 나왔어요? Would가 보이죠? That would suit me fine 이래요. That would suit me fine, that would suit me fine, that suits me. 이거보다 that would suit me fine이 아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나올 때는 아마도 안 될 수 있다라는 어떤 여지를 열어놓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감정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말하고 영어를 조금 더 제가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약간 표현들을 바꿔봤는데 would를 쓰시면 바로 그런 우회적으로 약간 얘기를 돌아가서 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편한 시간으로 조정해 볼게요. 자, 편한 시간. 그러면 또 convenient 나올 것 같죠? 근데 여기서 fit를 써요. fit. 아까 앞에서 배웠던 거. 조정이 뭘까요? Arrange를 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I will arrange. 뭐를? 자, my schedule을 뭐 하기 위해서? To fit yours. 자, 여기서 yours는 당신의 일정이에요. Your schedule. 그래서 내가 당신의 실정, 일정에 맞게끔 조정해 볼게요. 그래서 to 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하여가 됩니다. 자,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또 어, 많이 외워두세요. 자, 차후의 통보. 제 일정 확인해 볼게요. 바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지만, 아, 제가 지금 제가 그 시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일정 볼게요. 이런 표현이에요. Let me check my schedule. Let me take a look at my schedule book. 뭐 이런 거. Let me uh, take a look at my calendar. 뭐 이런 표현도 있고. 그래서 check 가장 쉬운 표현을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내로 전화 드릴게요. 자, 위에 말하고 바로 뒤에 연결할 수 있는 말이죠. 알려드려야죠. 그래서 오늘 내로 연락 드릴게요. 아니면 내일까지 알려드릴게요. 문자 드릴게요. I will call on you within today. 자, within이 아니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오늘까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Call on somebody. 자, 이게 또 많이 사용되는 구어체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거절 첫 번째. 이제는 거절을 해야 돼요. 자, 거절할 수도 있죠. 뭐, 그쵸? 자, 근데 어떻게 한다? 그래도 공손하게 한다. 죄송한데요. 금요일은 안 되겠네요. I'm sorry I can't uh, make it this Friday. 자, 우리 아까 make 배웠죠? 만들다도 있지만 가능하게 하다 또는 도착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금요일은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I'm sorry를 앞에 붙여서 안 될 거라는 거를 미리 짐작을 하게끔 약간 던져주고 가죠. 자, 그 다음 또 죄송해. 자, 이번 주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번에 this week가 나오겠네요. Sorry, this week would be little. 약간 difficult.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little은 어, 앞에다 쓰지 않았지만 그래서 어, this week would be very difficult 이런 거면 좀 무리하죠. This week would be a little difficult. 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또 이거 보세요. 같아요에 뭐가 보이죠? Would가 보이죠. would, will be 그러면 좀 세요. Would be 하면 약간 우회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다음 거절 이. 자, 죄송해요. 이번 주 일정이 꽉 찼어요. 자, 이렇게 거절은 또 이유가 나와줘야지 상대방한테 예의를 지키는 manners etiquette가 돼요. 자, sorry가 또 나오고 이유를 얘기합니다. I have a full schedule this week. 제가 이번 주 꽉 찼네요. 월화수목금 다 찼어요. 자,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겠죠. 자, 또 죄송해요. 이번 주 금요일 어려울 것 같아요. I'm afraid. 이것도 너무 좋은 표현이에요. 어, I'm afraid. 내가 어, 애석하게도 죄송한데요. 이런 표현이지 나는 두려워요. 이런 거 아니에요. I'm afraid I can't. 아, 죄송한데 제가 못할 것 같아요. I have some work to do. 이유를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할 일이 있어서요. 이런 표현들. 자, 장소 정하기 일. 몇 시에 들릴까요? 자, 만나기로 했어. 언제? 일요일 날 무슨 뭐 수요일 날 이렇게 정했어요. 자, 몇 시에 들릴까요? What time would you like me to? 자, would you like to가 아니라 would you like me to예요. 그럼 누가 to 부정사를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what time would you like me to stop by? 자, stop by 혹은 drop by. 여러분, drop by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됩니다. 들리다, 뭐 잠깐 들리다 이런 표현인데 어, 몇 시에 잠깐 들릴까요? 뭐 쭉 있는 게 아니라 잠깐 들려서 얼굴 보고 뭐 이런 걸 drop by, stop by라고 합니다. 자, 어디가 편하세요? Which place would be convenient for you? 자, 어디가 편하세요? Would be 또 나오죠? 계속 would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which place라고 얘기하는 거는 서로 아는 장소 내에서 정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What place 그러면은 그냥 불특정 다수의 place를 놓고 얘기하는 느낌이 있고 우리가 가던 곳이 몇 개 있으니까 서로 아는 장소에서 골라봅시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convenient 연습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시간 정하기 이. 어디에서 뵐게요? I will meet you in the lobby of K Hotel. 자, in the lobby, at the lobby 두 개 다 괜찮아요. 그래서 at도 밑에다 좀 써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 두 시나 두 시 반에 가겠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딱 정해서 그 시간을 맞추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I'll be there by two o'clock. 이렇게 딱 정하는 게 좋은데 그래도 교통체증 이런 거 모르니까 자, between이 들어가죠. Between A and B. 그래서 안전하게 그 사이만 들어가면 늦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이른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I will be there. 제가 거기 갈게요. Between two and two thirty. 두 시에서 두 시 반 사이에 뵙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만나기 전 혹은 당일날 할 수 있는 거. 자, 오늘 저희 만나기로 한 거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remind 시켜주는 거죠. Let me remind you that we have an appointment today. 다시 let me remind you that we have an appointment today. 그럼 appointment하고 reservation의 차이점 혹시 아세요?
Reservation, 예약, appointment, 얘도 다 예약, 예약으로 해석이 나오는데요. Appointment는 만남의 예약입니다. 그래서 직접 가서 이렇게 미팅하는 거, 아니면 닥터 예약, dental appointment, 자, 또 미용실에 어, 가서 또 만나서 예약하는 거 있죠. 근데 reservation은 장소를 사용할 때 쓰는 예약이에요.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요? Flight reservation, 비행기 내가 자리 잡아야 되니까. 또 식당, make a reservation at the restaurant. 자, 이런 식으로 자리 사용의 예약이 바로 reservation, 만남의 예약이 appointment라는 거를 차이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아요. 몇 시쯤 도착하실 수 있으세요? 기다리고 있는데 좀 늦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어, 빨리 와 이렇게 하지 마시고 What time can you make it? 자, make가 도착하다는 뜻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몇 시쯤에 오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I can make it uh, at around five o'clock 뭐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고요. 자, 일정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안 되면 뭐 변경도 하고 미루기도 하고 또 그러죠. 취소도 할 때도 있고 어, 급한 일이 생겼는데요. 이게 바로 adequate이에요. 그냥 안 돼, 미뤄 이게 아니라 다음 주로 미뤄도 될까요? 자, 그러면 뭘 먼저 얘기해야 돼요? 앞에 이유. Something urgent. Urgent는 급한이라는 형용사예요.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자, 우리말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뭐가 생긴 거야. 올라왔어요. 생겼는데, 자, 그래서 부탁하죠. Can we? 우리 postpone it. 자, 이게 put off, 미루다예요. Until을 써야 돼. by를 쓰면 안 돼요. Until next week. 다음 주까지 이걸 미뤄도 될까요? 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뭐가 급한 일이 좀 생겨서 어, can we postpone it until next week? 다음 주까지 미뤄도 될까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런 한국 표현이 지금 영어로 어, 보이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아마 할 겁니다. 자, 내일로 약속을 옮겨도 될까요? 옮기는 거 아까 뭐 있었죠? Move 쓰라 그랬죠. 제가 move. 자, 이걸 어떻게 쓰면 될까요? 자, 보세요. Can we move our appointment to를 씁니다. 자, can we move our appointment to 어디로니까 tomorrow. 이래서 내일로 약속을 옮겨도 될까요? 자, 요거, 요거까지예요. 자, 그 다음에 Friday. 자, 마지막 I'm sorry, I can make it this Friday. 자, 이렇게 어, 미안하다 그럴 때는 좀 약간 불쌍한 목소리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 I'm sorry, I cannot make it this Friday. 이러면 약간 좀 어, 그쵸? 재수없고. <laughs> 네. 그래서 I'm sorry. 정말 미안한 거죠. I can't make it this Friday. I'm sorry. 막 이렇게 하면서 어, can, can we meet sometime next week? 어, 다음 주에 언젠가 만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또 제안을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following에 있어서 조금 제가 자세히 얘기 안 했는데 이런 거 좋죠. 어, 집에 돌아와서 I hope you can uh, take a safe flight uh, back home. 다시 집으로 가시는 여행 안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our company. 우리 회사 방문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 It was very nice meeting you. 당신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자, 이런 것들이 마지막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서 좋은 이미지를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많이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